초짜들이 만드는 괴짜 요리 초짜괴짜티비. 노란 지니가 있다는데 그 정체는 영상 중간에 공개하겠습니다. 오늘의 메뉴 레인밥의 네 가지 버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자레인지를 활용한 간단한 요리를 시작해볼게요. 넘버원, 치명 레인밥인데요. 명이나물 대신 깻잎 장아찌도 꿀팁! 명이나물을 잘게 잘라주세요. 고소한 들기름 쪼르륵 잘 버무려주세요. 예쁜 접시에 올리고 치즈를 듬뿍. 치즈가 녹을 때까지 전자레인지에서 데우면 완성! 넘버투, 만달 레인밥인데요. 전자레인지 전용 용기에
계란이 왔어요. 계란.
소금 톡톡 잘 풀어주세요. 부드럽게 소프트하게 우유 넣어주세요. 밥을 넣고 전자레인지에서 데운 만두도 넣고 잘게 잘라주세요. 잘 섞고 계란이 익을 때까지 전자레인지에서 데우면 완성! 넘버 쓰리, 세골 레인밥인데요. 청양고추 씨를 제거할게요.
고추 무는 많이 아파.
잘게 썰어주시고 밥에 넣어주세요. 사골 육수를 한가득 부어주세요. 소세지를 으깨서 넣어줄 건데요. 소세지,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고루 섞고 전자레인지에서 데우면 완성! 노란 지니의 정체는 황진이, 황진이, 황진이. 넘버포, 떡갈 레인밥인데요. 양배추를 잘게 잘게 탕탕탕 썰어주세요. 밥에 양배추 넣고 데운 떡갈비를 넣어줄게요. 먹기 좋게 잘라주시고 갈비 양념 살짝 고루 섞고 전자레인지에서 데우면 성공입니다. 네, 오늘의 초계집밥 어워즈를 개최합니다. 대상 후보 하나씩 만나보겠습니다. 후보 일, 치명 레인밥. 후보 이, 만달 레인밥. 후보 삼, 세골 레인밥. 후보 사, 떡갈 레인밥.
과연 오늘의 대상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축하합니다. 떡갈레인밥. 초간단하면서도 맛도 훌륭했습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아쉬운 맛, 세골 레인밥과의 인터뷰를 진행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골 레인밥인데요. 아니, 원래 고기 양반이 오기로 한 거 아니에요? 근데 소세지 넣어서 이게 뭐래요? 코앞 마트 가기 그리 귀찮았슈? 도대체 나한테 왜 그래요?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세요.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쌍, 아쌍, 아쌍큐.